지금은 용인으로 행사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돈 받고 가는 <laughs> 스케줄이. 여덟 시부터 리허설이라 지금 가고 있어요. 아홉 시부터 공연이고. 전 메이크업.
Man, you pay me sauce, I'm feeling like Beyonce. I will never quit, I was born to be the shit.
어루만진 너의 손끝에 나를 놔버리고 맡겨보고 아, 아, no. Baby, you can fly. 너를 알아볼 수 있게 어두운 그늘에 가려져 너의 눈물을 못 봤어. 다시 되돌릴 수 있다면 나 I, you don't have to be.
저때 구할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방금 무대 끝나고 이제 바로 집으로 가야 해요. 오늘 일일 매니저 해준 박상영님, 허피오님. 헤어랑 메이크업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데이트라도 하고 싶은데 집에 딸린 식구가 있으니까 가서 맘마도 줘야 되고 응가랑 쉬한 것도 갈아줘야 되고 산책도 시켜야 되고 그래서 메이크업이랑 머리는 너무 아깝지만 집에 가야 돼요.
영상으로나마 남겨놔야지. 돈 주고 한 거니깐요. 샵 가서 돈 주고 한 거니까 영상이라도 많이 많이 남겨놓겠습니다. <laughs>